제목은 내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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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방.
네, 방. 네, 방. 예.
예.
네.
저희 드라마에서 굉장히 중요한 촬영을 한다고 해서 저희가 찾아왔는데 라면 씬이에요.
네.
이게 뭐죠? <laughs>
이거요? 냄비인데요.
첫사랑과 이렇게 저를 이렇게 연결해주는, 예.
연결시켜주는 고리라고 할 수 있죠. 예. 저희 드라마에서 중요한 그 모티브가 되는, 예, 라면.
예. 아.
액션!
국내 최초 인터넷 드라마 내방 내방의 두 번째 이야기, 김성준, 이유정을 만나다의 두 주인공 성유리 씨와 공유 씨. 성유리 씨의 방에서 라면을 놓고 데이트를 즐기는 중인데요.
라면밖에 잘 알지 않은 게 없기 때문에, 예. 근데 이렇게 많이 넣진 않아요, 저는. 딱 계란과 라면.
계란과 계란.
네.
계속해서 라면만 끓이던 성유리 씨, 뜨거운 열기 때문에 무척 고생을 했는데요.
계속 라면 끓이시니까 많이 더운 것 같아요. 그렇죠?
네.
내방네방 아주 아름다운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.
재밌게 촬영하고 있으니까 좋은 작품 나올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또 저는 내년쯤에 다시 드라마로 찾아뵐 것 같고요. 네, 그때까지 네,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요.
내방?
내 방, 네 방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예.
내방 내방 그러면 많이 받으세요.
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
같이. 예.
네.
예, 같이 찍으시는 분 가세요.
네. <laughs>
내방?
내 방, 내 방.
내방?
많이 받으세요.
많이 사랑해 주세요.